안녕하세요. Hola a todos. Soy Jun de NAMMITV. Yes. 아, 전 영상이었죠. 여행 짐싸기 A to Z. 여기서 피드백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바로 이 머리 왜 잘랐냐? 네, 제가 이렇게 갑자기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60초 후에 공개됩니다.
볼리비아에 가는 남미청년. 남미청년이 죽기 전에 꼭 가봐야 한다는 볼리비아 우유니에 가게 되었습니다. 소금사막 우유니. 남미청년이 너무 여행 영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갑자기 비행기표를 구매했고요. 우유니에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와, 근데 비행기 값이 와, 칠레에서 볼리비아 가는 거라서 저는 이렇게 많이 안 나올 줄 알았는데도 엄청납니다. 일시불로 촥촥촥 긁는데 오. 자, 그래도 여러분의 여행 정보를 위해서 제가 열심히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투어들도 쫙 정리해서 우유니 끝판왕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SALR de UYUNI. 와. 제가 다음 영상으로 필수 스페인어를 올린다고 했는데 우유니를 갑자기 가게 돼서 뭐가 먼저 올라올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Adiós.